자, 여러분, 실린더 게이지의 사용법 세 번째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여기 앞에 보면은 여러분들이 학교에 돌아오게 되면은 개인 그 공구함을 이렇게 준비를 했고요. 이게 두 줄로 우리가 기능사 시험에 대비해서 양쪽으로 이렇게 배치를 해놨습니다. 여러분들이 오게 되면 개인 공구함을 활용을 해가지고 그 안에 어떤 내용물이 있는지 좀 볼까요? 예, 요번에 이 공구함도 새로 장만을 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오면은 이렇게 외경과 관련된 공구 그리고 내경과 관련된 공구가 두 개가 있고요. knurling도 이렇게 있고 이러한 사물함을 그대로 여러분들이 잘 활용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내경 작업을 하면서 우리가 실린더 게이지 사용법을 한번 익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지금부터 기계 작동을 하는데, 그러기 전에 도면을 간단하게 우리가 실현할 도면을 이렇게 제가 그려봤습니다. 외경은 다음에 이제 뭐 자세히 하도록 하고, 일단 내경 작업에 치중해서 안에 25 파이 25짜리에 플러스 0.08 100분의 8까지 안에 공차에 맞추면 되고, 파이 40에 역시 플러스 100분의 8에서 0까지 요 사이에 이렇게 공차 범위 안에서 맞춰주면 되겠습니다. 자, 이거를 기준으로 해서 내경 실린더 게이지 사용법을 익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여기 준비된 공구들이 있는데, 준비된 공구가 네 가지가 있습니다. 간단하게 여기 단면을 쳐줄 외경 정삭 바이트 하나, 그 다음에 안에 불필요한 부분을 없애줄 이 내경 황삭 바이트, 노랗게 생겼죠. 그리고 실제로 이제 이 치수를 정확하게 맞춰줄 내경 정삭 바이트, 그리고 마지막으로 요 만나는 모서리 부분 있죠. 여기와 요 바깥쪽에 모서리 부분, 여기는 지금 표시가 안 돼 있습니다만 여기 반드시 모서리 부분을 모따기를 해줘야 되는데, 그 모따기를 처리를 해줄 이 모따기, 내경 모따기 바이트, 이렇게 네 가지를 준비를 했습니다. 여러분들이 하다 보면은 이 바이트의 높이에 대해서 좀 고민을 많이 하게 되는데, 대체로 이 외경 바이트를 한번 이렇게 갖다 대보겠습니다. 자, 갖다 대보면은 대체로 이런 정도 높이에요. 근데 이것이 맞는지 안 맞는지를 잘 여러분들이 판단이 안 설 텐데, 대부분 전에 썼던 사람들이 이 선반에서는 요 정도의 높이면 괜찮다라고 해서 어딘가에 이렇게 보면 빗금을 그으는 부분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잘 안 보일 텐데요. 먼저 쓴 사람들이 이렇게 바이트를 살짝 긁어가지고 요 정도 높이면 된다라고 미리 이렇게 금그어놓은 부분이 있습니다. 그런 부분, 여기 부분이나 아니면은 이 아래쪽에 여기에 이렇게 금 그어진 부분이 있습니다. 이런 부분을 잘 찾아가지고 바이트의 높이를 이렇게 맞추면 되겠습니다. 너무 낮거나 높으면 안 되겠죠. 자, 그래서 먼저 자, 외경 정삭 바이트를 하나 설치를 하고요. 자, 반듯하게 하고요. 먼저 속도는 330 정도로 해서 제가 구멍을 먼저 그 내경 불필요한 필요 없는 부분을 먼저 드릴 작업을 해야 되겠죠. 그래서 25가 가장 최소 지름이기 때문에 최소 지름보다 한 2 내지 3mm 정도 적은 그런 드릴을 뚫어 놓는 것이 안전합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뭐 22라든지 28 정도도 괜찮습니다. 그렇게 드릴을 먼저 뚫어야 되겠죠. 자, 뚫기 전에 먼저 재료의 중심을 잡기 위해서 센터 드릴을 뚫겠습니다. 자, 속도는 처음에는 센터 드릴은 좀 높은 속도로 이렇게 1800도 괜찮습니다. 자, 이렇게 손을 잡고 중심을 딱 잡아준 다음에 대체로 뭐 한 2분의 1이나 3분의 1 정도 괜찮습니다. 중심만 잡을 정도로. 자, 모든 건 안전하게 작업이 이루어지겠죠. 자, 그래서 먼저 드릴을 뚫는데 요 드릴은 지름 16짜리입니다. 지름 먼저 작은 지름을 먼저 뚫어 놓겠습니다. 자, 속도는 너무 지금 회전수가 너무 높기 때문에 330으로 맞추고 먼저 드릴을 뚫겠습니다. 자, 절삭유를 반드시 이렇게 씌워주는데요. 이 드릴의 나선형 있죠? 여기를 타고 들어갈 수 있도록 이렇게 뿌려주는 게 좋습니다. 뭐 계속 뿌릴 필요는 없고 가끔가다 한 번씩 이렇게 타지 않도록 뿌려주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 보면과 마찬가지로 드릴이 잘 뚫린다고 하는 것은 이 칩이 연속적으로 이렇게 양쪽으로 어느 한쪽으로 나오는 것도 아니고 끄트머리 소리가 시끄러운데 이럴 땐 좀 약간 천천히. 자, 그래서 이렇게 쭉 빼고요.
다시 제가 여기 22.5짜리를 준비했습니다. 22.5, 25보다는 한 2.5mm 작은 거겠죠. 예, 아무래도 지름이 크다 보니까 소리가 좀 날 수밖에 없는데 아주 큰 소리는 아니라면 괜찮습니다. 지금 보면 끄트머리에 이렇게 파란 칩이 나오죠. 이거는 열을 많이 받아서 그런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22.5로 뚫어놨습니다. 자, 이때 드릴을 반드시 제거시켜 줘야 됩니다. 작업하다 보면은 그냥 꽂아놓고 하다 보면은 다치기 쉽습니다. 자, 이렇게 맞추고 나서 이제 주변을 어느 정도 좀 정리를 이렇게 해주고요. 지금 에어건이 지금 없네요. 보니까 이 주변을 좀 잘 정리해 준 다음에, 자, 이제 내경 작업을 들어가겠죠. 25짜리 작업을 하는데, 우리가 25에 대한 황삭 작업과 정삭 작업을 동시에 할 겁니다. 자, 요 돌출 길이는 적어도 이 재료보다는 좀 길어야 되는 건데, 보통 우리가 한 40mm라 그러면은 뭐 한 45 정도, 플러스 5mm 정도를 이렇게 예상을 하고 이게 돌출시켜 놔야 됩니다. 이 내경 같은 경우는 이 중심 높이가 굉장히 예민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사전에 미리 이렇게 확인을 해보고, 그 중심보다 낮으면은 안 되고 또 너무 높아도 아주 심한 소리가 발생하기 때문에 그런 거에 미리 대비를 해서 중심 높이를 잘 맞춰야 됩니다. 자, 그래서 외경 바이트는 이제 필요 없고요. 아, 외경 바이트가 필요하군요. 잠시. 자, 외경을 가지고서 우리가 단면을 먼저 처리를 해주겠죠. 그래서 여기 있는 단면을 먼저 기준선이라고 생각되는 길이의 기준이 되는 단면을 먼저 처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속도는 1800으로 놓고요. 지금 놓고, 소리가 좀 시끄러우니까 1260으로 그냥 놓겠습니다.
자, 칩이 이렇게 끊겨서 나온다는 얘기는 어딘가가 지금 균일한 단면이 아니라는 얘기죠. 이렇게 보면은 아직은 덜 쳐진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완전히 쳐질 때까지 약 0.5 정도 넣고, 자, 이렇게 빼니까 됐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저거를 안 가져. 외경 바이트를 제거하고, 자, 내경 황삭 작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런데 보면 알겠지만 25는 그냥 관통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대로 뭐 길이 같은 걸 따질 필요 없이, 자, 이렇게 안전하게 중간쯤에서 들어간 상태에서 살짝 이렇게 당겨 봅니다. 이렇게 가로 정도를 살짝 이렇게 당겨보면 소리가 이렇게 나기 시작했죠. 자, 그 순간에 살짝 이렇게 옆으로 왕복대를 옆으로 빼서 여기서부터 이제 치수를 넣기 시작하는 겁니다. 지금 현재 약 뭐 22.5 정도 되기 때문에 약 2.5mm 정도 이렇게 깐 건데, 제가 한번 재보겠습니다. 자, 역시 보니까 대략 한 22.5 정도 이렇게 약간 차이는 있습니다만은 22.5 정도 됩니다. 그래서 일단은 뭐 2.5mm를 깎아서 없애야 되는데 이 황삭으로 모든 걸 다 없애면 안 되겠죠. 그래서 대략 일단 1.5mm 정도. 자, 보면 알겠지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1mm, 자, 1mm 해당되고 또 0.5mm는 이 다섯 눈금의 한 절반쯤이라고 보면 되겠죠. 그래서 두 눈금 반 정도. 그러면 이 정도가 지금 1.5mm, 전체 1.5mm 해당되는 치수가 되겠죠. 그래서 한번 깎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가다 보면은 힘이 걸리다가 어느 순간에 힘이 스르르 풀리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 얘기는 바이트가 거의 끝에까지 다 통과했다는 의미죠. 이제 힘의 제한선을 넘어서. 그래서 그대로 뺀 상태에서 자, 빼가지고 치수를 반드시 한번 확인해 봐야겠죠. 자, 대략 지금 한 1.2mm 정도 남았습니다. 지금 1.2mm. 그래서 뭐 이 정삭 여유는 한 0.5mm 정도를 우리가 남겨놓는다고 생각을 하고, 그러면은 다시 뭐 지금 1.2mm니까 0.7 정도를 제거를 시킨다고 치고, 그러면 여기서 또 여기까지가 지금 0.4, 0.2, 0.4, 0.5가 되겠죠. 0.5에다가 요 정도면은 0.7, 이 큰 거 한 눈금이 0.2에 해당됩니다. 그래서 0.7 정도를 제가 제거를 하겠습니다. 자, 가다 보니까 어느 순간에 힘이 소리가 나다가 소리가 안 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 부분이 다 깎였다는 얘기죠. 자, 그래서 멈추고 바이트를 그대로 빼면 되겠습니다. 자, 에어가 있으면 에어로 불어주면 되겠는데, 자, 다시 확인해 보겠습니다. 대략 쟀더니 뭐 24.5에 대충 24.5 정도에 가까워졌습니다. 자, 그러면 0.5가 남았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제 내경 바이트를 다시 출격을 시키는데, 대체로 이렇게 약간 안쪽으로 여기 보면은 전체가 31분 일단 끊고, 자.